안녕하십니까, 신박한 운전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퇴근합니다, 여러분. 아따, 오늘 오전에는 엄청 바빴거든요. 근데 오후에는 시간이 어찌나 안 가든지 지겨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고생했다. <laughs> 배고프고 졸립군요. 예, 피곤합니다. 오전에 좀 뺑뺑이 쳤더만은. 예, 그렇습니다. 오늘도 아침에는 엄청 춥더만은 낮에 햇빛 나니까 따뜻하게 좋대 보니까. 근데 이제 해 떨어지고 나니까 또 좀 많이 추워지고, 예. 아, 날씨가 참 겨울로 가나 봅니다, 이제. 예. 차, 차. 아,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예, 빼빼로 데이죠. 어, 과자 업계의 상술, 예. 과자 업계의 상술인 날, 예. 빼빼로 데이. 저는 이런 무슨 데이 같은 거 챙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예, 뭐, 한두 통씩은 사다 줘야죠. 예. 그래서 이제 밥 먹고 후식으로 맛있게 냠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님이랑 홍홍이랑 이렇게 딱 한 통씩 나 까먹으면 되잖아, 그죠? 예. 케이쓰리. 오늘은 아주 그냥 기이한 인연을 만났습니다. 예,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인연이죠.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옛날 이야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 제가 밀양댐 탔던 이야기, 천왕재 탔던 이야기 했잖아요. 근데 오늘 그때 당시에 저랑 같이 차를 탔던 동생 한 명한테 연락이 온 겁니다. 와, 소름이죠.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얘기했는데 그때 같이 차 타고 놀았던 동생 한 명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제가 엘리사 탈 때 그 동생은 아반떼 엑스디 스포츠에 엘리사 엔진 미션 올라갔던 차를 타고 같이 놀았던 그 동생입니다. 그 동생이랑 거의 십 년 만에 연락이 닿았거든요. 아, 요즘 안 그래도 옛날 생각 나가지고 막 미치겠는데 그 동생 만나니까 옛날 생각 더 많이 나더라고요. 그 동생도 한 사 년 전에 결혼을 했더라고요. 예. 결혼해가지고, 예. 원래 밀양 사람인데 요 진영에, 진영에 신혼집을 만들고 요 진례면 테크노밸리 안에 그 회사에서 일을 하더라고요. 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잖아요. 저도 테크노밸리 근처에 있거든요. 진짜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점심시간 때 제 사무실로 왔었습니다. 와가지고 만났는데, 아, 진짜 눈물 날 뻔했잖아. 네, 진짜 눈물 날 뻔했습니다. 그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차 타고 다니면서 추억이 진짜 많거든요. 저희가 왜 이렇게 붙어서. 네, 그 동생이랑 추억이 진짜 많습니다. 네, 보는데 와, 눈물 날라는 거 꾹 참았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연락 안 돼가, 안 되는 동안 살아온 이야기하고 결혼 이야기하고, 예, 그렇게 짧게, 예, 한 삼십 분 동안 좀 이야기하고 해산했습니다. 예. 아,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느낌이 상당히 희한하대. 예. 그래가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갖고 뭐 차 뭐 타는지 얘기하고, 그 동생은 제가 요즘 관심 갖고 있는 알에스 쓰리 뽑았더라고요. 아, 아우디 알에스 쓰리. 예. 지금 페리 말고 그 전에 거 알에스 쓰리 뽑아가지고 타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예, 알에스 쓰리. 찾아보니까 알에스 쓰리가 삼백구십오 마력인가 그렇대요. 저는 아반떼n 탄다니까. 아, 이, 뭐, 내보고 막, 차 뭐, <laughs> 하여튼, 막 재밌는 얘기 막 했어요. 예. 뭐, 컨트롤 됩니까? 이러면서 막. <laughs> 저를 완전 노인네 취급하거든요. 네. 밤에 뭐, 운전은 할 수 있습니까? 이러면서. 앞에 보입니까? 이러면서 막 그래요. 저를 완전 노인네 취급하거든요. <laughs> 그 내가, 아, 만약에 매핑 했으면, 삼백만 원 넘어왔으면 내가 수동 컨트롤 솔직히 자신이 없는데, 매핑 안 해갖고 순정이어가지고 내가 수동 샀다 이러면서, 삼백 마력 미만은 내가 수동 컨트롤 좀 할 줄 안다 이러면서 <laughs> 예, 삼백 마력 넘어가면 정신 못 차린다고 내가 그랬거든요.
되었습니다. 안전운전.
그래가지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예, 헤어졌습니다. 예, 아, 진짜 하, 정말 재밌었는데 말이죠. 진짜 저희는 다른 사람들이랑은 그렇게 안 탔는데 그 몇몇 친구들이 있었어요. 좀 재밌게 타는 친구들. 항상 배틀 모드거든요. 배틀. 누가 선행, 후행 막 이러면서 존나 느리네, 안 따라오네 하면서 <laughs> 막 놀리고 막 와리 느리노 이러면서 막 <laughs> 내가 만약에 누가 한 명이 앞에 가고 있으면 아 와리 안 가냐고 그냥 처박으려다 말았다면서 막 <laughs> 뒤에서 씨 막 밀어불라다 참았다면서 막 이런 식으로 막 장난치면서 타고 항상 배틀 모드였거든요. 우리는 탈 때 참 재밌었는데, 네, 다른 이제 타지에서 놀러 오신 분들이랑은 그렇게 안 타고 그냥 우리끼리 탈 때는 그렇게 타고 놀았습니다. 매 순간순간이 배틀이었죠. 예. 예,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예. 밀양댐하고 천왕재 열심히 많이 탔죠, 그렇게. 그래서 제가 시월달에 오랜만에 왕재 가봤는데 재밌더라 이러면서 이야기도 좀 하고, 예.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오늘. 옛날 얘기 많이 하면서. 예. <clears throat> 재밌더라고요. 그 동생이 그 알에스 쓰리 타기 전에 베렌, 베렌 탔었다대요. 베렌. 벨로스터 N 탔었는데, 이제 첫, 첫날 가가지고, 이제 첫날 가가지고, 두 번째 세션 때 일 분 오십구 초 나왔답니다. 예. 베렌으로. 순정 베렌으로요. 예. 인제에 이 분 밑으로 끊기가 조금 국산차로는 그래도 좀 빡세거든요. 이 분 언더, 이 분 언더라 하나 그걸. 예. 연습 좀 해야 오십 초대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첫날 바로 가가지고 일 분 오십구 초 찍었다고 자랑하더라고요, 나한테. <laughs> 개자식. <laughs> 저한테 자랑하대요. 일 분 오십구 초 나왔다고. 그러면서 내보고도, 아, 형님도 아마 가면 일 분 오십구 초 찍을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별거 아닙니다 하면서 이지랄하네. <laughs> 개자식. <laughs> 귀여운 놈. 예, 아무튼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놀았습니다. 예. 예, 뭐 살아온 이야기도 좀 하고, 예. 그랬죠. 제가 일하는 사무실이랑 좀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마 자주 볼 것 같아요. 예, 그 저는 그 동생 덕분에 터보차에 대한 원리, 그 다음에 뭐 이해 많이 했거든요. 그 동생이 아주 많이 알려줘요. 그, 그 동생은 진짜 고필 때부터 차쟁이들 또라, 쫓아다녔었거든요. 고필 때부터 동네에 차 좋아하는 형이 한 명 있었어가지고 그 형 옆에 타가지고 막 차 막 타고 옆에 타고 막 돌아다니고 막 공부 엄청 많이 했어요. 그, 치-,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그래가지고 군대도 방산 나오고 방산에서 돈 번 거 가지고 차 사고 바로 경력이 상당합니다. 이 친구는 튜닝 경력도 상당하고 아주 그냥 지식이 좀 많아요. 무슨 각종 부속들의 이해도라든가 뭐 튜닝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동생입니다. 아마 저보다 더 높아요. 저는 그 친구한테 아름아름 배웠거든요. 근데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그 친구한테 물어봤었어요. 그 다음에 무슨 중고차 살 때도 항상 그 내역을 딱 캡처해가지고 동생한테 딱 보여줘가지고 사도 되겠냐, 세팅 괜찮냐 항상 물어보고 사고 그랬었거든요. 예. 엄청나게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 동생입니다. 그 친구는. 예. 튜닝에 대해서. 예. 아주 배울 점이 많은 동생이에요. 예. 예, 그 시절에 이천구 년도, 이천구 년도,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 십이 년도, 십삼 년도, 거의 십사 년도까지, 예. 그 동생이랑 연락도 하고 같이 차도 타고 그래 놀았었거든요. 예. 이제 그 뒤로 십 년 동안 연락이 두절됐었죠. 예. 서로의 삶이 힘들다 보고 바쁘다 보고 하니까, 예. 각자의 환경에서, 예. 각자의 환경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 인생을 십 년을 보내고 십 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제가 아반떼n 샀다니까 수동이냐고 바로 물어보대요. 그래서 내가 어 수동 하길래 아, 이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이러면서 내보고 <laughs> 정신병 또 도졌네요 하면서 내보고 이지랄하는 겁니다. <laughs> 어 맞다 이러면서 이 정신병자 어디 가겠나 이러면서 정신병 도졌지 이러면서 아이엔 수동 샀다면서 제가 자랑하고, 예, 그만은 알에스 쓰리 샀다고 자랑하고, 아, 새끼 알에스쓰리 똥꼬 한번 따줘야 되는데, 새끼 이거 건방진 놈 새끼, 어? <laughs> 아, 근데 씨 알에스쓰리 제원표 보니까 이백구십오 마리인가 이백구십팔 마리인가 그렇대요. 아반떼는 뭐 씨 이백팔십 마리밖에 안 되는데, 아, 삼백구십오 마리요. 아, 맞아 맞아. 알에스쓰리가 삼백구십오 마리인가 삼백구십팔 마리인가 하여튼 삼백구십 마리가 넘더라고요, 표시된 게 제원상에. 근데 아반떼는 이백팔십 마력이잖아. 그리고 디씨티라 가야 그 뭐고 엔지에스 써가지고 이백구십 마력 되잖아, 이십 초 동안. 근데 저는 수동이라서 엔지에스가 없거든요. 그럼 뭐 이백팔십 마력 때 삼백구십오 마력이면 백 마력, 백십 마력이나 차이 나는데 내가 그 새끼를 어떻게 잡지? <laughs> 아씨, 어떻게 잡지? 왕제에서 한번 잡아야 되는데, 똥꼬 한번 따야 되는데 말이죠. 내가, 내가 알에스쓰리를 똥꼬를 따든가 아니면은 내가 그 새끼 백점을 시키든가 <laughs> 코너에서 백점 시키든가 이래 해야 되는데, 아씨, 백 마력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지? <laughs> 아, 예, 금마가 알에스쓰리 샀, 샀다는 거 딱 보고 바로 알에스쓰리 딱 검색해가지고 출력이 얼마인지 보고 <laughs> 아씨, 나랑 백 마력 차이 나는데 이 새끼를 어떻게 잡지? 속으로 이 생각부터 했다니까요. <laughs> 아씨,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만에 아주 흥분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예. 아, <clears throat> 아, 알에스쓰리 어떻게 잡지? 예. 음, 그 친구도 운전의 센스가 엄청난 친구입니다. 예. 딱 이렇게 멀리 딱 보고 고속도로 딱 주행할 때 멀리 딱 내다보고 자기가 몇 차선에 끼어들지 딱딱딱 계산을 하고 악셀과 브레이킹을 적절히 조절해가지고 싹싹싹싹 이렇게 뱀 지나가듯이 이렇게 타다다닥 지나가는 놈이거든요. 아씨, 그 놈을 어떻게 잡지? <laughs> 지금 그 생각밖에 안 듭니다. 지금 알에스쓰리를 어떻게 잡지? 에. 아, 참. 아무튼 뭐, 예, 그 친구랑 예전에 밀양댐이랑 천왕재에서 놀았던 거 추억이 생각이 많이 나네요. 예. 역시 추억팔이가 제일 재밌습니다. 예.
제가 엘리사 탈 때 그 동생은 엑스디 이 점 영 터보인가 탔었거든요. 엑스디 이 점 영 터보 탔어요. 예. 근데 아주 그냥 내구 세팅이어가지고 치고 나가는 건 빠른데 결국 최고속에서는 비슷하게 갔었거든요, 저랑. 그러다가 이제 제 거 엘리사 몇 번 타보고 이제 자연흡기 맛을 좀 봐서
요금 천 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거 팔고 아반떼 엑스디 스포츠에 엘리사 미션, 엔진 미션 스왑된 차를 샀었어요.
잔액이 천구백십 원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powertrain 똑같잖아요. 이제 금마랑 저랑. 그래가지고 같이 그냥 온데 돌아다니고, <laughs> 예, 다 재밌게 놀았죠. 예. 그래가지고 그 동생이랑 막 휠도 사러 같이 가고, 뭐 부속 몇 개 뭐 사러 간다 뭐 같이 가고, 뭐 밀양댐 갔다가 천왕재 갔다가 가지산도 갔다가 부산 울산 고속도로도 한번 갔다가 진짜 온데 다 떠다니고 참 재밌는 추억이었습니다. <laughs> 예. 엑스디 엘리사 차 참 괜찮았는데, 음, 트러블도 전혀 없었고 차도 진짜 잘 나갔고, 예. 그 엑스디 엘리사가 백구십 마력 나왔었거든요. 예. 잘 나왔지. 그리고 우리가 엑스디 타는 거 보고, 아, 엑스디가 아니고 엘리사, 엘리사 타는 거 보고 다른 동생 한 명이 엘리사를 뽑아가지고 그 동생은 진짜 엘리사로 끝장을 봤던 동생입니다. 엘리사로 진짜 엄청 많이 빡세게 해가지고 경기도 나가고, 예, 그랬던 이백 마력이 좀 넘게 세팅돼가지고, 예, 지티 클래스에 나갔었어요. 그 동생은. 예, 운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했죠. 예. 아, 이거 추억팔이 하다 보니까 벌써 다 와보네. 자, 여러분, 예, 저 다 왔습니다. 오늘 빼빼로데이죠. 각자의, 어, 이성에게 빼빼로를 전달하고 전달받고, 예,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예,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밤 되십시오. 저는 내일 출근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